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자, 우선 내용을 보면은 지금 옥수수 강냉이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자, 옥수수도 그렇고 강냉이도 그렇고 둘 다 의미는 네, 유의관계가 되겠습니다. 유의관계. 문제는 이 유의관계가 고유어와 고유어의 관계이냐 또는 고유어와 한자어의 관계이냐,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답을 찾으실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이 중에서 옥수수 강냉이처럼 고유어가 되겠죠. 서로 고유어와 고유어의 네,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그 1번은 친구가 있습니다. 친구. 친구가 한자어가 되겠죠. 한자어. 벗이 고유어가 됩니다. 벗. 자, 3번은 쉽습니다. 매니저는 외래어가 되겠죠. 그리고 관리인은 한자어가 되겠습니다. 한자어. 선지 4번의 소금은 고유어가 됩니다. 고유어. 자, 염화나트륨은 네, 과학 용어가 되겠죠. 이것도 뭐 굳이 얘기하면은 외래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문제 2번의 정답은 우선 4번이 되지만 여러분들 그 2번의 1번은 네, 이거 잘 나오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2번의 1번 선지. 자, 우선 간접 높임에 해당하는 것인데 지금 이 간접 높임법 자체가 오류가 있는 부분, 즉 잘못된 간접 높임이 되겠습니다. 교장 선생님의 지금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자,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당연히 네, 뭐 신체 일부라든지 또는 지금 여기서는 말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에 간접 높임의 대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있다의 간접 높임은 있으시다가 되겠습니다. 있으시다. 자, 그래서 올바르게 고치면은 있으시겠습니다. 이렇게 고치는 게 맞습니다. 있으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기 선지 2번은 병렬 구조, 춤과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자, 요게 잘못되었죠. 올바르게 고치면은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있다라고 해서 춤을 추고가 되겠습니다. 춤을 추고. 자, 그 다음에 선지 3번은 단어 선택에 있어서 네, 잘못된 부분이 되겠네요. 거기 보면은 축배라고 나오고 있는데 축배는 축하하다가 되겠죠. 축하하다. 자, 그래서 축하하다라는 뜻의 그 마시는 술이라든지 또는 술잔을 말하게 되는데, 자, 이때는 축배를 들다, 축배를 들다라고 네, 해주셔야 됩니다. 거기 축배를 들다.
그래서 여기서는 축배를 들며 함께 우승의 기쁨을 나누었다. 이렇게 고쳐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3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자, 선지 3-1번을 보게 되면은 정답은 3번입니다. 정답은 3번. 네, 정답은 3번이 되는데 여러분들 요게 그거잖아요. 요게 용언이 됩니다. 용언. 그러니까 용언의 어간에다가 그러니까 리을 기역이라는 게 이게 1번, 2번일 때 네, 보통 2번으로 발음이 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2번. 그러니까 그만 바의 그에 해당하니까 보통 이걸로 발음이 나는데 요거는 네, 기역으로 발음이 나는 것이 아니라 리을로 발음이 난다 이거죠. 리을. 뒤에 똑같은 기역이 왔었을 때 리을로 발음합니다. 리을. 여러분들 네, 요게 있다라고 했었을 때 발음하실 때 막다가 됩니다. 막다. 자, 막다가 되는데 여기 보면은 리을 기역 뒤에 네, 뒤에는 기역을 제외한 나머지 자음이 왔었을 때 나머지 자음이 오면은 그냥 기역, 네, 요걸로 그대로 가주시면 돼요. 기역이 되겠죠. 그런데 리을 기역 뒤에 기역인데 이때 기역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 용언의 어간과 어미가 되겠죠. 용언의 어간과 어미. 이때는 리을 기역 뒤에 기역이 한 번 더, 그때 제가 리을 기역 뒤에 그러니까 기역이 한 번 더 와서 기역이 두 번 오게 되면은 리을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뭐 교재에도 있었지만은 여러분들 요거 보시면은 요렇게 되어 있죠. 요거는 용언의 어간과 어미의 구조가 아닙니다. 명사와 조사의 구조를 지니고 있죠. 얘는 그냥 네, 흑과가 되겠습니다. 얘는 흑과가 되는데 분명히 다릅니다. 분명히 리을 기역 뒤에 기역이 오고 여기 리을 기역 뒤에 기역이 왔으면은 리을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흘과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요거는 흑과라고 해서 약간 구조가 다릅니다. 기본적으로 리을 기역 뒤에 기역이 한 번 더 온다는 얘기는 용언의 어간과 어미의 구조에 해당하는 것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거기. 자, 그러면 거기 선지 3-1번을 봤었을 때 네, 요거는 올바르게 고치려고 하게 되면은 기역을 리을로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1개라고 해서 리을이 되겠습니다. 리을.
네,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랑 요거의 차이, 요거를 확실하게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요거. 자, 그 다음에 3번에 2번 선지를 보게 되면은, 네, 밭을이 아니라 밭을이 되겠죠. 요거 다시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요거. 실질 형태소에다가 형식 형태소인데 문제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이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온다라고 했었을 때, 네, 이때는 티귿에 있는 종성의 받침이 그대로 연음만 됩니다. 연음. 요거 꼭 기억을 해두도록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선지 3번은 협의가 되는데 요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되죠. 예를 들어서 의 같은 경우 발음에 대한 문제가 아주 중요합니다. 우선 첫 번째 음절, 그러니까 의 자체가 첫 번째 음절을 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네, 그대로 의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음절이 아니라 두 번째 음절을 위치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선지 3번이 되겠죠. 선지 이렇게 두 번째 음절이 오게 되면은 또는 뭐 첫 번째를 제외하고 나머지 음절이 온다라고 했었을 때는 의뿐만 아니라 이까지 다 허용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지금 협의라고 해서 의가 들어가도 맞습니다. 또는 이가 들어가도 맞는 거죠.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 의라는 게 조사가 올 때가 있습니다. 관형격 조사, 네, 그게 올 때가 있는데, 관형격 조사가 올 때는 역시 네, 의도 맞고 애도, 네, 애도 맞습니다. 이런 것들 요거 정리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선지 4번은 그러면 네, 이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지 4번은 막지만 그렇게 가야 되겠죠. 리을을 기역으로 바꿔주십시오. 리을을 기역으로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막지만. 자, 됐으면 4번은 빠르게 설명하겠습니다. 4번 같은 경우에 지금 언어를 네, 지금 한정된 의문을 결합을 해서 쪼개어 나눌 수 있다가 되는 것이고, 이거는 저희가 이미 한번 했는 문제가 되겠죠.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자, 그 다음에 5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5번. 자, 5번을 보게 되면은 우선 그러나라고 해서 괄호가 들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앞쪽을 한번 잠깐 한번 보도록 하십시오. 거기 그 두 번째 문단을 보게 되면은 국내에서도 최근 힐링과 관련된 갖가지 상품이 유행을 하고 있다. 간단한 인터넷 검색을 통해 수천 가지의 상품을 확인할 수 있을 정도이고, 종교적인 명상, 자연요법, 운동요법, 다양한 형태의 힐링 상품이 존재하는데, 문제는 지금 바로 이 부분에서, 즉 그러나 앞에 심지어 고가의 힐링 여행이나 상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가가 나오고 그러나라는 역접 관계에 해당하는 접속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정답은 2번으로 네, 가주는 게 맞겠죠. 이와 상반되는 관점이라고 해서 많은 돈을 들이지 않는다라는 2번으로 오는 것이 네, 문맥적인 의미로 맞습니다. 6번 문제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우선 4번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지가 의존명사로 띄었을 때는 시간의 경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간의 경과. 자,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옳은 뭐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죠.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의존명사가 아닙니다. 의존명사가 아니니까 이때는 네, 니은지라고 해서 붙이면 되겠죠. 붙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6번의 1번 선지를 보게 되면은 두 띄우고 번, 번은 의존명사이고 즉 단위를 나타내는 의존명사이고 두는 관형사가 되겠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2번은 여러분들 거기 가, 나, 다, 순이라고 해서 지금 한글에 네, 이런 차례로 순서를 매기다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는 것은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기역, 그 다음에 니은, 뭐 디귿, 차례라고 나오고 있는 요런 말들도 네, 요렇게 다 붙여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네, 선지 3번은 네, 온 국민이라고 할 때 온은 관형사가 되겠습니다. 관형사. <clears throat> 자, 그래서 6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고 그 다음에 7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7번. 자, 7번 문제의 정답은 3번이 됩니다. 3번. 네, 그렇게 사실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자, 지금 제시문을 보게 되면은 동물학자인 지금 글쓴이가 인간의 특성을 동물학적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아주 박식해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원숭이이고 숭고한 본능을 새로 얻었지만 옛날부터 갖고 있던 세속적인 본능도 여전히 가지고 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오래된 충동은 수백만 년 동안 그와 함께 해왔고 새로운 충동은 기껏해야 수천 년 전에 획득했을 뿐이다 라는 전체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봤었을 때 인간의 박식과 숭고한 본능은 수천 년 전에 획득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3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수백만 전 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수천 년 전에 획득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번이 틀린 진술이 되겠습니다.
자, 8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8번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 4번. 자, 8번의 1번은 여행의 동기와 목적이라는 것은 한민족의 뿌리를 찾자. 그 다음에 대한민국 고등학교 연수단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 이 동기와 목적. 선지 2번을 보게 되면은 출발할 때 감흥은 내 가슴은 마구 뛰었다. 네, 이런 부분에서 우리 네, 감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지 3번은 출발할 때 날짜와 시간은 네, 두 번째 단락을 보시게 되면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8월 15일부터 시작해서 3시 15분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하지만 선지 4번의 노정과 일정은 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4번이 정답이 되겠죠. 4번. 자, 그 다음에 우리 문제 9번을 보게 되면은 문제 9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게 갈래가 예전에 이제 고전 수필이 되는 거죠. 고전 수필의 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설. 이 설은 앞부분에는 어떤 사실이라든지 또는 이 사실과 관련된 예시가 되겠죠. 예시. 네, 요런 예시가 이제 주로 나오게 되겠고, 마지막 뒷부분에 네, 뒷부분에 자신의 주제에 해당하는 감정이 나옵니다. 감정. 그래서 예시 플러스 주제로 보통 2단 구성을 지니고 있는데 2단 구성. 글쓴이의 중심 생각 주제는 뒷부분에 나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부분을 보면 되는 것이겠죠. 마지막 부분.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설이라는 것은 고전수필인데 여러분들은 그냥 한문수필 정도로 네, <clears throat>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퇴락한 행랑처를 제때 고치지 못했을 때, 제때 고치지 못했다라는 구체적인 네, 일화, 사실 본인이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있었던 일화, 예시를 지금 얘기해 주면서 결국 마지막 부분에 이를 통해 깨달은 지금 교훈은 마지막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자, 이러한 종류의 글은 결론이 뒤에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잘못을 알고서도 바로 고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중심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죠. 3번. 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의 정답 2번이 됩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 아바이 마을로 불리는 속초 청호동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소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이 마을의 대표적인 어종으로 가자미를 제시하고 난 뒤 세 번째 문단에서 명물 가자미 식혜에 대해 쓰고 있겠죠. 자, 그러면은 전체적인 글의 제목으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은 속초의 아바이 마을과 가자미 식혜, 네, 요 정도가 가장 적절할 수 있습니다. 정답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자, 그 다음에 지금 문제 11번으로 가게 되면은, 네, 혼동하기 쉬운 어휘, 네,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정답은 1번이 됩니다. 1번. 자, 우선 1번을 보면은 지금 느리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네, 느리다는 원래 가지고 있던 그 길이보다 조금 더 길게 한다라는, 아니면은 연장해서 계속 선을 긋는다. 네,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겠죠. 자, 이거는 그게 아니라 늘다의 사동형이 되겠습니다. 늘다의 사동형. 여기서는 지금 늘다의 사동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늘다가 있으면은 네, 사동형이 여기에 리을이 들어가고 있겠죠. 그러니까 살림살이가 나아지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하시면 정답이 되겠죠. 자, 그래서 1번은 네, 요렇게 고치는 것이 맞습니다. 자, 또는 재산을 지금 네, 그 나오고 있는데 늘렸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네, 요거 재산을 네, 늘리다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최종적으로. 자, 그래서 네, 나머지는 다 맞는 내용이 되겠고, 우선 선지 2번을 보게 되면은 가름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네, 요거 저희 교재에도 다 나오고 있습니다. 가름과 갈음이라고 해서 그런 어휘도 여러분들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3번만 잠깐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선지. 자, 지금 로서가라고 해서 지금 네, 시옷 예사소리 하나가 들어가고 있는데, 자, 이 예사소리가 지금 네, 하나가 들어가고 있는 이 시옷 같은 경우, 네, 뭐 자격이라든지 지위라든지 네, 그런 것을 뜻하고 있는 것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로서 같은 경우에는 네, 그 재료, 그 다음에 뭐 수단과 방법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네, 여기서는 시옷 하나가 아니라 그 다음에 쌍시옷에 해당하는 네, 로서가 맞습니다. 그거 하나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두시고, 12번 문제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자, 지금 그 집의 겉과 속이 지금 다르다라는 의미가 지금 서로 들어가고 있는데, 2번은 운리지차가 됩니다. 운리지차. 자, 2번 선지는 운리지차가 되는데 서로 간의 차이가 매우 심하다라는 의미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2번이 됩니다. 선지 1번은 아비규환이 되겠고, 아비규환. 그 다음에 선지 2번이죠. 네, 2번은 노기등천이 되겠습니다. 노기등천. 자, 그 다음에 선지 4번은 백난지중이 됩니다. 백난지중.
네, 아비규환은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아마 아실 거고, 비참한 지경에 빠져 있으면서 울부짖는 뭐 참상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노기등촌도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말 그대로 머리 끝까지 뭐 화가 치받다라는 의미로서. 그 다음에 선지 4번은 온갖 괴로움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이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온갖 괴로움과 어려움을 겪는 중이다라는 네, 그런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13번으로 가겠습니다. 문제 13번은 제가 일전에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 유추가 되겠습니다. 유추. 자, 유추는 말 그대로 유사한 사례가 분명히 들어가야 될 것이고, 유사한 사례를 들어서 동일한 결론을 추리하는 논리 전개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제시문을 바라보게 되면은 다양성이 사라진 자연 생태계를 예로 들어서, 다양성이 사라진 자연 생태계를 예로 들어 우리 사회 집단에서 다양성의 확보가 필요하다라는 진짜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되는 것이겠죠. 우리 사회 집단에서 다양성의 확보가 필요하다라는 네, 그것을 역설하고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이 네, 맞는 설명이 되겠죠. 그래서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자, 그 다음에 이제 14번으로 가게 되면은 14번의 정답은 2번이 됩니다. 2번. 자, 우선 2번은 네, 고저가 아니라 네, 이거 어가 아니라 아로 바꿔주십시오. 의도라든지 욕망이 되겠습니다. 어떤 의도 또는 욕망을 나타내는 어미는 네, 기여, 하, 고, 자가 되겠죠. 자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번 선지를 보면은 <clears throat> 우선 부서를 의미하는 부, 부서를 의미하는 부 같은 경우에는 명사이기 때문에 네, 이것은 명사이므로 띄어 쓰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지 3번은 니은 바가 되겠죠. 니은 바 붙여 쓰는 것이 맞는데, 자, 이것은 앞절의 상황이 이미 이루어진 것. 기억나시죠? 바. 앞절의 상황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나타내는 어미로 쓰일 때는 붙여 쓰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지 4번은 앞에서 말한 내용을 나타낸다라든지, 그리고 제가 그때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은 앞에 일의 방법이라든지 또는 방도에 해당하는 일의 방법과 방도를 나타낼 때는 띄어 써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지 4번은 띄어 쓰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네, 저희 1권에 한글 맞춤 아마 그 뒷부분에 네, 그 띄어쓰기 부분에서 그 자세히 좀 나와 있었는데 그 그대로 네, 학습해 주시면 됩니다. 그거. 자, 그래서 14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고 15번의 정답은 3번이 됩니다. 3번. 지금 제시문은 고급 서비스를 제공한 여러 기업들이 결국 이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고 있는 상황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자기가 한 말과 행동에 자기 자신이 오히려 거기에 얽매이게 되어 곤란하게 되다라는 것을 네, 비유하고 있는 것으로서 자승자박이 되겠습니다. 자승자박. 경강부에 이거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정리해 두도록 하십시오. 경강부에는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을 억지로 끌어들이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을 억지로 끌어들이다. 그러니까 억지로 자기에게 끌어들여서 자기 상황을 일부러 유리하게 만드는 것이 되겠죠. 유리하게. 자, 그 다음에 선지 2번은 네, 간단하게만 메모하겠습니다. 자, 그 사람에게는 네, 여러분들 뭐 공부도 때가 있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 때를 얻지 못해서 세월을 허송세월하게 그러니까 보내고 있는, 그러니까 허송세월을 보내다라는 정도로만 네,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헛되이 세월만 보내다 또는 허송세월, 네, 그렇게 보내다, 세월을 보내다 간단하게 메모하시고. 자, 그 다음에 선지 4번은 화이부동 같은 경우는 지금 남과 사이좋게 지내기는 하지만 무턱대고 어울리지는 않는다가 되겠습니다. 남과 사이좋게 지내기는 하지만 무턱대고 어울리지는 않는다. 자, 그 다음에 16번의 정답 4번이 됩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우선 1번 선지는 일반적인 재판의 정의, 개념 정의는 첫 번째 단락에서 나타나고 있겠고, 2번 선지를 보게 되면 조선시대 송사의 종류라는 것은 세 번째 네, 단락 또는 문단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선지는 조선시대 송사, 옥사의 차이점은 두 번째 단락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선지 4번을 보게 되면은 조선시대 지금 재판관과 행정관의 역할은 제시문에 나와 있지 않고, 지금 조선시대는 재판관과 행정관의 구별이 없었다라는 내용이 네, 나타나고 있습니다. 없었다라는 내용이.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죠. 4번. 자, 그 다음에 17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는데, 자, 우선 디귿을 보게 되면은 새로운 도구를 만들게 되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새로운 도구가 되겠습니다. 기역을 보면은 이 도구 그대로 받아서 도구의 발달로 인한 혜택이 기역이 됩니다. 도구의 발달로 인한 혜택. 자, 그 다음에 이 혜택을 어디서 받아주고 있느냐? 니은에서 받아주고 있죠. 인류는 혜택과 고난 속에서 자연을 극복하게 된다라고 해서, 자, 그리고 이제 니은의 마지막에 나오고 있는 이 극복이라는 것은 리을에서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연 환경을 극복한 필리핀의 예가 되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새로운 도구, 도구의 발달과 혜택, 그리고 혜택과 자연을 극복, 마지막 극복한 필리핀의 예가 되겠습니다. 자, 18번도 사실 저희가 네, 풀었는 문제가 되겠죠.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9번 문제의 정답은 1번이 됩니다. 1번. 바라다라는 것이 되겠죠. 여러분들 이거 바램 아닙니다. 기본형 자체가 네, 바라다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네, 요거 바람이 맞습니다. 요걸로 가져야 됩니다. 요걸로. 자, 그런데 지금 저희 2번 선지를 보게 되면은 2번은 비읍이 아니라 거센 소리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거센 소리 요것만 고쳐주십시오. 요것만 팍. 자, 그 다음에 막연한이 아니라 막역이 되겠죠. 역. 네. 막역이라고 해서 네, 기역으로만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기역으로만. 자, 그 다음에 선지 4번 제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게시판, 휴게실, 의뢰 같은 경우, 네, 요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문제 20번 마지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 되겠죠. 1번. 네. 요거는 뭐 최근에, 네, 그 고등 그 모의고사죠. 네, 고등학교 모의고사 보면은, 네, 화법 문제에서 주로 자주 나오는 사회자의 역할을 묻고 있는 문제인데 이게 네, 이쪽 시험으로 네, 그대로 같이 올라왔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유명인의 사생활의 보장이라든지 국민의 알 권리라는 대립적 논제에 대해서 당연히 토론에 해당하는 것이므로 지금 찬성과 반대에 해당하는 패널로 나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회자는 지금 첫 부분에서 논제를 밝히고 있으면서 그리고 찬성과 반대 양측이 순서대로 발언할 수 있도록 순서를 정해주고 순서를 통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답은 1번으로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여러분들 요거 사실 지금 뭐 시험을 네, 뭐 한 달 조금 더 앞두고 있는데, 아, 요거 이 모의고사는 현실적으로 네, 하나나 아니면은 다 맞아야 됩니다. 합격으로 가시려면은 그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상당히 무난했고, 네, 이때 국어 시험이, 네, 학생, 수험생분들이, 네, 대부분 국어는 공부하셨는 분들이 다 좋은 성적을 받았던, 네, 그 시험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정말 문제가, 네, 전반적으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네, 수월했었습니다. 수월. 그래서, 네, 앞부분에 제일 첫 번째는, 네, 그나마 조금 쉽게 볼 수 있는 것으로 제가 한번 봤습니다. 네, 우선은, 네, 잠깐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